예수님은 자신이 죽는 걸 농사 짓는 사람이 씨 뿌리는 비유와 비유해서 설명하셨어요. 24절. 요한복음 12장 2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 거기 보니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데요. 예수님은 지금 자신이 죽는 걸 농사 짓는 것으로 비유해서 설명하셨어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거다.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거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고 죄사함 받았고 천국 백성이 됐습니까? 예수님이 죽음으로 내가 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가진 능력을 십자가를 피하는 데 사용하지 않았고 십자가를 잘 지는 데 사용하셨어요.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다양한 능력과 다양한 은사와 다양한 재주를 주셨어요. 근데 안타까운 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은사와 축복과 재주와 능력을 십자가를 안 지는 데 사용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십자가를 잘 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은사와 축복과 능력을 사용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를 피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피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내가 죽어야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예수님은 내가 죽어야 많은 사람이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내가 아프고 수치당하고 무시당하고 능욕당하고 비참하고 옷 벗김 당하는 거 아무렇게 개의치도 아니하시고 그런 것과 상관없이 당당하게 죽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에너지와 모든 능력과 모든 힘을 다 사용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금 기뻐할 수 있고 우리는 지금 감사할 수 있으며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며 우리는 죽으면 천국 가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여러분, 거기 언더라인 쳐보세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 말은 예수님이 얼마 있으면 십자가를 지실 자기 자신한테 한 말이에요. 예수님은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인생을 살았어요.
예수님은 살려고 살지 않았고 죽으려고 살았어요. 예수님의 희생은, 예수님의 죽음은 희생과 헌신의 대명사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 가치는 희생하는 거예요. 헌신하는 거예요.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있잖아요. 내가 기독교 신앙을 갖는다는 거 있잖아요. 이 말은 예수님처럼 희생하겠습니다. 예수님처럼 헌신하겠습니다. 그런 결단이 있는 것, 그것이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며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기독교 신앙을 갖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내가 속한 자리에서, 내가 속한 가정이든, 내가 속한 직장이든, 내가 속한 사업장이든, 내가 속한 교회든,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땅에 떨어져 죽은 한 알의 밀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